네, 어디 가요?
3번님 따라요. <laughs>
어디, 그냥 내려가요. 그냥 내려가요.
나 한 놈.
예, 예, 예.
그냥 내려갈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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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내려 꽂아요.
어디, 어디,
어, 왜.
아, 풀어, 풀어, 그냥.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유,
예, 기죽지 마세요.
왜 그래요, 진짜. 그러니까, 근데
예, FPS는 자신감. 확인.
뭐라고?
말라,
<laughs> 예.
FPS 자신감이래.
부스스 쓰시는 분 있어요, 혹시?
한번 잘못 내려서 욕 먹었어요.
누가요?
<laughs> 아무도 욕 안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 전판에서?
아니, 네.
아, 걱정하지 마요.
아, 예.
여기 욕하는 사람 없어요.
때릴 거예요. 욕은 안 하고.
아, 욕은 안 해요. 좀 뭐라고 할 뿐이에요.
내 앞에 발소리.
<laughs>
내 앞에 발소리. 많아요.
많아요?
예, 살려주실 수 있나요, 혹시?
살려는 줄 수 있는데 총을 쏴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확인.
제가 할게요.
그 집에 있어요, 요 집에. 이 집에.
내 앞에도 사운드 있다.
Enemies ahead!
어디?
오, 3번님한테 붙는다, 3번님한테.
근데 이거 보시.
나이스.
나이스.
어디서 올라오?
돈 맞아?
오, 상남자인데, 어디서 죽으려고 이래버리기?
아, 보신 것 같아.
어? 어디?
사운드.
다 애들 여기 몰려있나 봐. 이 건너에도 있다, 애들.
건너편. 음.
아, 나 죽는다. 안 돼. 아.
죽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뭐야?
<laughs> 저 건너편 담벼락. 여기.
Enemies ahead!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와,
와, 쟤 진짜 전설이다, 전설.
진짜 사이코다.
야.
살려줄 사람 있어요?
예, 저요, 저.
제가 할게요.
사시요.
나이스.
기절 컷이네.
아, 이분 왜 이리 오둥방정 들지?
아니, 왜 그래.
<laughs>
잠깐만. 나 지금 지나가다가 살려주기가 떴는데, 17분 떴는데.
아니, 오두방정 드셔서.
아이, 감사하다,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의미.
이래서 욕먹었구나.
그래, 그래.
네.
이유가 다 있었네, 그러면.
그렇네.
여기 사운드, 여기 사운드, 여기 하나 사운드.
오케이, 4번님 쪽 확인.
이 집 사운드.
예, 지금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나이스.
하나 잡았다.
야, 있었다가 없었습니다.
이거,
총 먹었어?
아이고, 총 쏘는 거 못 들으셨어요?
여기 3배낭. 여기 3배낭이랑 스크스.
아니, 아니,
홍비지 먹었어, 여기.
네.
여기 3배낭이랑 스크스.
Enemies ahead!
예, 곰님 잠깐만요. 2번님 말 좀 할 거래요.
뭐?
아니.
<laughs> 시무룩, 시무룩?
왜 이렇게 텐션이 높지? 텐션이 거의 박살났는데, 지금?
누가요?
아, 1번님이요.
아, 저요?
예.
이 정도는 해줘야죠.
이분 텐션 되게 높아.
즐김인데.
이거 먹어, 이거.
아, 혹시 목소리가 귀에 거슬리시나요?
아니요, 전혀 그렇진 않고.
아, 오케이.
텐션이 엄청 높으신 것 같아가지고.
예, 아니, 거슬리면, 예, 제 마이크 끄시면 됩니다.
되게 좋은데요?
내가 <laughs> 연구하진 않겠다.
그,
라이트 그립 필요해?
어.
<clears throat> 우지 필요하신 분 있어요, 우지?
I got supplies.
그치.
그 우지가 무지 필요해요, 지금.
라이트 그립.
갈게.
아,
뭐야.
오케이.
아,
겁나 아재 개그였고요.
되게 좀 그랬어.
<laughs> 님,
수류탄 깔아야지.
둘이 콩짝이 잘 맞나 봐.
이전판에 욕 들었는데 이유가 있었다니까.
<laughs> 이제 둘이 같이 욕 먹으면 되겠다.
<laughs> 와.
혼자 먹기 외로웠죠? 같이 먹어줄 사람이 생겼네요. <laughs>
아니, 우지 안 드세요?
아, 왜,
지나가셨어요?
드립 친 거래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니, 3번님, 제가 와, 수습해볼랬는데, 이건 어떻게 안 됐어요?
아,
되게, 듣기 거북한데.
유재석이 와도 수습 불가야.
하긴. 와, 이거, 내 건데, 2번님한테 가고 있어. 아우, 다행이다.
뭔데요?
뭐야, 이거.
내가 봇 전문인데.
예. 뾰로롱. 제가 다 먹겠습니다.
저기 막루에서 멈춰봐.
네.
나요, 나.
알고 있어요. 뭐 맛있는 거 줄 겐가 빼뜨려 먹으려고.
<laughs> 왜 대답해? 소음기.
<laughs>
응, 4배네. 아, 못 버리겠어?
아니, 안 먹어.
무서워서?
<laughs> 아니요. 뭐, 다른 거 뭐 또 버리는 거 없는가.
아, 다른 거요? 다른 거, 뭐가 필요하신데요?
예. 자, 일단 님 가방 한번 벗어볼래요? 뭐가 있는가 한번 봅시다.
가방 2렙인데?
여기 가방 안에 뭐가 있는가 한번 보게.
와, 대박. 나 탄이 없어. 나 5탄이 없어. 나 파밍할 사람이다.
5탄이
왜 이렇게
어, 저 오타, 아,
없다고?
가방이 한,
저도 5탄 몇 개 없어요.
5탄 줘?
예, 5탄 주세요, 저.
아니, 파밍하면 한 5분의 1?
5탄,
막 이거밖에 안 남았어.
저도.
이거밖에 안 찼어.
아니, 방금 저기서 200발 넘게 버리고 왔는데?
진짜요? 어디요?
주워 먹게.
일단 78 남자들이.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삼가방인데 반도 안 찼어요.
음.
이거 어찌 된 거예요?
나도예요, 나도. 나도 한 5분의
예.
가방은 나보다 더 좋으신데?
1밖에 안 돼.
<laughs> 그러게.
아이씨.
가방만 좋아.
아, 저기 사람 있다.
예, 가방만 좋고, 어디요, 어디요? Enemy 좀.
바위디, 바위디, 바위디.
Enemies ahead!
기어간다.
와, 그걸 봤다.
기어간다, 기어간다.
기어 간다고요?
기어갔어, 방금. 기어갔어요, 기어갔어요. 앉아서 기어갔어요. 올라갔다, 올라갔다.
거긴 세대 막았어요.
이 바위, 이 바위.
하게, 하게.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보이지 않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Enemies ahead!
네.
양념 많이, 양념 많이, 양념 많이. 죽어라!
네,
와우.
얘 아니에요, 얘 아니에요, 얘 아니에요. 얘 아니에요.
와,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얘 아니라니까요?
아, 아니네요. 잠깐만, 그럼 누구?
걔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또 한 명, 또 하나 있다는 건데, 지금.
예. 그럼 친구인가 봐, 얘.
얘 아닌데?
오케이. 얘 친구, 확인.
머리, 누가 머리 깼어요, 혹시?
제가 아까 세대 막았는데.
뚝배기? 아, 그러면 뚝배기 까져서 그런가 보다. 뚝배기 하얀색이었는데?
세대 아까 이 근처에서 박은 것 같은데.
엎드려 있는 거야, 이거?
와, 그렇게 빨리?
아니, 엎드려 있는 거야, 이거? 친구 죽는 것도.
잡아야 돼.
간음증, 간음증.
그때 처음 먹은 놈이네.
쳐다보고 있네.
<gasps> 반응중이래.
<laughs> 예, 친구 죽는 거 쳐다보고 있잖아요.
아, 통증?
<laughs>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저건가?
너도 사운드 있다.
오케이, 오케이.
뭔데? 내가 지금 여기 정상까지 올라왔어.
<laughs> 관음증, 씨.
<laughs> 그,
저기 여기 얜가 보다, 얜가 보다.
어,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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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걔인가 보다.
여기 가까운 데 있다, 사운드가. 여기 내 앞에 사운드.
걔 하얀색 뚝배기인가?
아니, 까만색 도끼다.
그래서 하나 더. 뭐야, 사운드 개 많은데?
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어딘데?
어딨어, 이 새끼들.
미안해요.
뭐야, 저 뒤에 있네.
어? 확킬 났어요?
아씨.
또 있다, 하나 더.
둘인데,
네, 하나 더 있어요. AK.
아니, 와, 인성 쓰레기네.
이분 개 졌다.
다 잡았어요.
아, 그래요?
네.
신났어, 아주 신났어. 쇼핑한다고 신났어, 아주. 팀원 죽든가 말든가 신났어, 아주.
아, 뾰로롱.
씨.
우와!
어.
삼조끼? 너무 맛있고?
우리한테 팀워크란 없다.
<laughs> 아니요, 살려드릴랬는데, 와, 하킬 낼 줄 몰랐네.
늦었어, 늦었어.
아니, 이게 잘 안 보여요, 애들이. 눈이, 제가 시력이 안 좋거든요.
침침해요?
아니, 침침한 게 아니라 그, 복시가 있어요, 복시가.
복시가 뭐예요?
그 두 개로 보이는 거.
와.
그건 난시 아니에요?
난시는 그거 멀리 있는 거 안 보이는 거.
그건 근시입니다.
아.
그게 뭐지? 복시? 처음 들어봐.
내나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거 있잖아요.
초점 없이 봤을 때.
그렇죠, 그렇죠.
사시 아니에요, 그거?
예. 예?
사,
이,
<laughs> 와, 오랜만에 빵
사시, 와, 사람
아, 그니까,
터졌다.
하나
와.
와, 이 사람을 두 번 죽이네.
다 보내버렸네. 사람 하나 보내버렸어.
아니, 제가, <laughs> 아니, 나쁜 의도가 아니라,
아, 알아요, 알아요.
이미 나쁜 의도였어요.
예, 명치 존나 세게 맞았어요, 벌써.
나쁜 의도로 얘기하지 않았지만 나쁜 의도였어.
예, 명치 존나 세게 맞았어요, 벌써.
아이고,
보냈어, 보냈어, 그냥.
예.
기분 상하시지 마요.
와, 아, 마음은 안 상하고 눈 상했어요, 눈.
저 배그 계속 하고 싶어요.
갑자기 겁나 교육방송 같네. 미안합니다.
뭐야, 뭐야, 뒤에 있는데?
어?
어, 뭐,
독일 쌌는데 왜 거기서 있었어요? 난 이해가 안 가네.
어, 저, 오면 살려!
나는 왜 거기 있나 했어.
어,
오면 살려요! 예?
뭐?
오면 살려요? <laughs> 빨리 와줘요!
어, 좋다.
나이트, 아니야.
좋다. 일로 와, 일로 와.
연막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연막이야.
아니에요.
아,
에이, 참나, 쫄보, 이 쫄보.
연막, 연막, 연막. 제가 깐 거예요, 제가 깐 거.
<laughs> 하긴, 쫄보 하긴.
아, 쪽팔리네. 아씨, 여기서 맥혔네.
아니, 괜찮아요. 큰 웃음 줬어요.
기절.
나이스.
혼자 다 됐다.
굉장히 당황하시던데.
아, 아니, <laughs> 그러니까.
혼자 살겠다고 막 기어다니는 사람 냅두고.
기절했나 보다.
어어어, 어, 쬐다, 쬐다, 쬐다.
어, 저기 난리 났다.
뭔데?
어디, 어디?
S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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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nemies ahead!
어디요?
기절, 기절.
잡았어요?
기절이요, 기절.
여기.
오케이, 오케이.
네, 기절이요.
내 살릴게, 살릴게,
어, 저기 하나 더 있다.
어, 또,
살릴게, 내 살릴게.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어,
너 혼자 가지 마.
어,
어, 어. 어디요? 그 하나 더 있다. 나이스. 3번님, 나가시면 안 돼요. 와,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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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뭐,
어디야?
일단 쏘고 봐. <laughs>
에, 일단 싸워야죠, 싸워야죠, 싸워야죠.
저 연막 우리가 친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 친구 같은데?
지금 연막?
포카시! 아이가. 있네, 있네.
어, 사운드 있다. 하나네.
어느 쪽인가 모르겠는데.
넘어왔어요. 아닌가? 어, 가만히 있네.
한 명 기절해요. 가고 있어요.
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에임 왜 이래.
하나 더 있다.
나 봤어. <laughs>
어.
와, 당했쥬?
어.
누구 거 보고 있어요?
네, 봤어요.
<laughs> 아, 설마 제 거 보고 있어요?
저 방금 봤어요.
안 돼, 안 돼.
네.
그러면 안 돼요.
강강술래 한 잔.
아, 이, 창피하게 또, 내 거 보고 있어서 손 떨렸네. <laughs> 와, 울트라로 하면 약간 좀 버벅거림 없어요?
전혀 없어요. 1도 없어요. 더 잘 돼요.
그래요?
와.
와, 안 죽는다.
저기 위에 보였는데.
예. 봐, 제가 궁디팡팡 준나 했는데 안 죽었어요.
저희 간다.
어디야?
한 대.
나이트. 죽여놔요.
아, 뭐야, 씨, 낮게 투척이야.
저희 근데 애들이 많아요.
아, 안 보인다, 가기.
나왔다.
포카치!
돈다, 왼쪽.
왜 단발돼 있어? 와.
다 잡았다.
저기, 여기서 내려올 거예요. 130에서.
오케이. 130? 130. 아, 이거네.
네, 130에 있는 애가 쟤네 돌 뒤에 있는 애 다 잡았어요.
나이트. 그럼 나 킬 뺏겼네?
셋 남았네.
열받네? <clears throat> 아, 저 파밍하고 싶다. 아, 나 왜 상대 욕심이 왜 이리 많지?
인간이란.
오케이.
욕심은 끝도 없는 법이지. 나무 뒤, 여기 다 바위 뒤에요, 여기.
아, 오케이. 아, 나한테 각 안 나와요.
길리.
누가 나 쏜다.
저, 어디지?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예, 저거, 쟤네들이 위에 있어서.
아, 저기 있다. 한 대.
확인.
나이스 컷. 둘 다 기어간다.
아, 이거 불안한데.
그 새끼한테 기어가요, 쟤네 지금.
예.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저기.
안 죽어요. 오.